어, 오늘 와가지고 어, 상추도 심고 이렇게 상추도 심고 물을 줬지. 음, 이렇게 상추도 심고 비누를 이렇게 많이 썼어. 비누를 많이 썼는데 여기가 여기는 우리 토마토 심을 고랑, 이쪽은 언니네 토마토 심을 고랑 두 개 심고, 우리는 요거 한 고랑, 토마토 심을 한 고랑. 그리고 집에 가다가니 다시 와가지고 사진 찍어야 된다 그랬지. 이렇게 해서 우리 거 토마토 심을 고랑에 앞에다 꽃을 심어놨지. 토마토. 여기는 언니네 토마토. 그리고 이쪽은 오늘은 지금이 몇 시야? 한 오, 뭐 세 시? 두세 시 됐는데 여기 언니네 한 고랑, 두 고랑, 세 고랑, 네 고랑, 다섯 고랑, 여섯 고랑, 일곱 고랑. 여기는 고구마하고 땅콩 심을 고랑. 여기에다는 메리골드 꽃을 심었지? 그리고 이쪽은 우리 거. 우리 거 여기는 메리골드 또 꽃을 심고, 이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랑. 다섯 고랑은 어, 세 고랑 고구마 심고 두 고랑 땅콩 심을 거야. 어, 오늘 작업 어, 너무 힘들었어. 오늘이 제일 힘든 날일 것 같아. 원래 비누를 씻는 날이 직접 어, 삽으로 하기 때문에 힘들거든. 음, 가야지 이제. 형부가 기다리고 있어.